오늘은 나이 들면서 점점 등에 살이 찌는 이유와 등살을 빠른 시간 안에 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저희 샵에서 고객님들 등 관리를 해드리고 나서 등 좀 펴고 다니세요 라고 말씀드리면 열의 아홉은 어? 내 등이 굽었어? 라며 깜짝 놀라세요. 본인들의 상태를 다 잘 모르고 계시는 거죠. 사실 등이 굽어 있으면 등살이 훨씬 더 많아 보이고 실제로 살이 한 곳으로 몰리면서 툭 튀어나와요. 휘어져 있는 척추를 보호하려고 그 부분에 살이 많이 붙게 되거든요. 그렇게 등이 펴져 있지도 않은 상태에서 살을 뺀다고 아무리 운동해 봐야 별로 효과가 나오지 않아요. 그럼 일단 내 등이 굽어 있는지 아닌지 간단하게 테스트 해 볼게요. 한쪽 팔을 위로 쭉 올리세요. 반대팔도 올리세요. 그리고 손바닥을 붙여보세요. 귀 옆에 팔이 딱 붙지 않는 분 있죠? 팔의 모양이 이렇다는 거는 등이 이렇게 앞으로 쏠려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팔의 방향이 이렇게 위로 가지 않고 이렇게 앞쪽으로 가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럼 이제부터 집에서 쉽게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등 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빈 벽에 손바닥을 대고 서세요. 그리고 뒤로 내 상체의 길이만큼 가세요. 가슴을 바닥으로 붙이겠다 하는 마음으로 가슴을 아래쪽으로 내밀면서 등을 꾹꾹 눌러주세요. 여기서도 아까처럼 팔이 쭉 안 펴지시는 분 계시죠? 또 겨드랑이가 아프신 분도 있고요. 팔 밑으로 머리가 안 내려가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저는 불화선 여기에 자극이 많이 가요. 이건 사람마다 체형이 다르기 때문에 자극점도 다 다르더라고요. 팔과 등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팔이든 등이든 어디에 자극이 가든 그 자극을 즐기면서 등을 눌러주세요. 어떤 상태이건 어디에 통증이 있건 중요한 건 지금보다 조금만 이완시키자 하는 마음으로 하면 돼요. 욕심 부리지 말고요. 10번만 더 눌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어떠세요? 이렇게 등을 꾹꾹 눌러주기만 해도 가슴이 뻥 뚫리고 등이 시원해지면서 등살이 다 날아간 느낌 들지 않으세요? 하지만 여기서 끝내면 금방 다시 굽어버릴 수 있습니다. 이제 펴진 등을 딱 고정해줄 기립근 단련을 아주 살짝만 해볼게요. 양팔을 W자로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팔을 내리는데 그대로 옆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보내면서 내려주세요. 이때 날개뼈끼리 서로 만나게 꽉 조여주세요. 날개뼈 사이에 볼펜 한 자루 끼웠다고 생각하고 볼펜이 안 떨어지게 버텨주세요. 불화선 있는 부분이 단단해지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?
이게 바로 등살 태워서 날려버리는 방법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등살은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죠? 나이살이 맞긴 맞는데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이살이라는 건 자세가 무너지면서 붙는 살들이 다 나이살이라고 불려지는 것 같아요. 좀 심하게 표현하자면 척추가 주저앉은 거죠. 상체에 살이 유난히 많은 분들 보면 상체가 짧아져 있어요. 앉은 키가 좀 작아지죠. 그만큼 척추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. 이건 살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 아시죠? 살은 곧 건강하지 않음과 같아요. 오늘 이렇게 잠깐만 해도 등이 날아갈 것 같고 허리가 쭉 펴지는 경험 하셨으니 이제부터는 우리 노후를 생각해서 매일 벽이 보일 때마다 1분씩이라도 가서 등을 눌러주세요. 이것이 습관이 되면 등살이 붙을 틈이 없어지고 우리는 건강해질 수 있어요. 몸의 컨디션이 좋아지면 저절로 내 자존감이 올라가요. 내가 건강하고 행복해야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도 부드러워져요. 사실 저도 영상을 찍으면서 제 몸의 부족한 부분을 자꾸 발견하게 돼요. 아까 보셨죠? 저도 이 팔 쭉 안 펴지고 이렇게 옆에서 보면 구부러진 거. 이제부터 저도 말로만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열심히 노력해서 변화하고 성장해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오늘도 예수님 믿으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